팔 번 다음 중 y가 x의 함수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. 함수는 x가 하나 정해지면 그 x에 의하여 y도 하나로 정해질 때에만 함수라고 얘기합니다. 하나로 정해진다. 자, 이게 아주 중요하죠. 일 번부터 봅시다. 한 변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. 그러면 그 x에 삼을 곱하면 y가 하나로 딱 결정되겠죠. 이거는 함수 맞습니다. 이 번 반지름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원의 둘레의 길이. 그러면 그 반지름에 이 파이를 곱하면 y라는 것을 하나로 결정할 수 있죠. 삼 번 둘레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넓이. 자, 이거는 둘레가 만약에 이십이었다 생각하면 육하고 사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칠하고 삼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근데 넓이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네요. 그래서 둘레가 정해졌다고 해서 넓이가 하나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잘못됐고요. 사 번 시속 삼 킬로미터로 X시간 동안 달린 이동한 거리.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, 시간당 얼마씩 갔는지 거기에 시간 곱하면 거리가 나오겠죠. y는 삼 엑스, 이거 함수 맞습니다. 오 번 한 자루에 오백 원 하는 연필 X자루의 값. 그러면 한 자루에 오백 원 하는데 X자루를 사면 값이 하나로 딱 정해지죠. 함수 맞습니다. 정답 삼 번이네요.